개발자 노트 떴어요? 지금 봐봐. 퍼스트 퍼디 검색하면 넥슨 주식 18% 급락, 업데이트 실망, 업데이트에 실망했나 17% 급락, 이런 뉴스가 오늘 딱 아침부터 떴었단 말이야. 20% 급락, 업데이트 이후 <laughs> 20% 급락. 오늘 다 이렇게 얼마 전 방금 전 기사까지 이렇게 뜨잖아. 이게 저 뭐지? 이 정도로 급락한 주가 있으면 다른 그 뭐지 막 주식 소개하는 데서도 막 이거 관련해서 막 다룬단 말이야. 다루면서 왜 떨어졌나 분석하면 이 퍼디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온 건데, 갑자기 급락했으니까 왜 떨어졌나 찾아보니까 지금 퍼디 업데이트 저거 다들 반응이 안 좋아서. 먼저 최근 업데이트 이후 여러 <laughs> 문제로 인해 불편을 겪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는 저희에게 무엇보다 중요하며 현재 발생한 문제들을 신속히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개발자 노트를 통해 침공던전과 헤일리 파밍 난이도 이슈에 대한 거봐 말 나왔 이게 <laughs> 대응 방안을 공유해드리고자. 침공도 침공이고 헤일리 저거 파밍 난이도 요약. 침공 던전 및 역배열 강화 조정, 퍼즐 난이도 하향, <laughs> 역배열 강화 버프, 페널티 삭제 예정. 이게 퍼즐 난이도도 그렇고 이게 뭔가 되게 이상했거든. 얼버니로 풀 파밍 다 돼있고 다 돼있는 나로도 좀 막 되게 쉽진 않았어 이게. 그냥 좀 완전 널널하긴 안 돼. 그래서 저 뭐야 캐릭터 다 풀 강화 안 돼 있는 사람들은 빡빡하단 말이야. 그리고 얼버니로 안 도는 사람들은 더 빡빡하고, 난이도 좀 저거 뺀다고 하고, 그리고 아니 난이도 좀 쉽게 낮춘다고 하고, 역배열 강화 버프도 페널티 때문에 이게 좀 그지 같았거든. 근데 페널티 삭제 예정. 근데 지금 말 다 나오는 것들 다 저 고치네. 다음 주 업데이트래. 헤일리 파밍 이번 주 hotfix 예정. 연구재료 드랍률 상향 조정 이번 주. 내일인가 그러면? 내일이나 오늘 hotfix겠네. 헤일리 파밍 개선. 사전 피드백을 반영할 거를 검토하고 있다고? 어떤 것들이지? 커뮤니티 소통 강화, 플레이어 의견을 적극 반영하며 문제 해결과 개선사항을 신속히 처리할 예정. 침공 던전에서 퍼즐 메커닉의 난이도를 낮추고 몬스터 스폰을 변경하여 보다 빠르고 쾌적한 플레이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수정하겠습니다.
몹들도 은근히 아팠어. 침공 깰 때. 몹들도 은근히 아프고. 그리고 진리의 교단 문양을 다, 그래, 이 문양 이거 내가 어제 할 때 계속 문양 그랬잖아. 문양 모양이 뭐 단어를 떠오르는 그런 모양이 아니어서 힘들잖아요. 뭐 꽃 모양이면 꽃 모양, 컵 모양이면 컵 모양, 뭐 고양이 모양이면 고양이 모양, 우리가 알기 쉬운 그런 단어로 된 그런 문양이면 딱 그걸 외우기 쉽고 그런데 문양이 이상해. 뭘 떠올려야 될지 모르겠어. 그나마 새총, 말발굽? 그 두 개 말고는 딱 봤을 때 뭘 떠올려야 될지, 무슨 단어를 떠올려야 될지 그게 없어. 문양 모양을 좀 우리가 알기 쉬운 문양 단어로 이렇게 하게 했어야 되는 건데 문양 이상했어요 되게. 그러니까 문양을 <laughs> 외워야 되니까 처음 보는 문양이고 생소한 문양인데 어떤 단어를 붙여야 될지 그게 이상했잖아. 그래서 문양이 없는 아르케 필러를 삭제할 예정이래. 드론의 문양 배치를 세로로 수정하고 문양을 가리키는 종양과 문을 막고 있는 종양을 더 쉽게 파괴할 수 있도록. 아, 이거 1, 2, 3, 4 그것 때문에 헷갈리니까 이제 그것도 세로로 놓고 쉽게 보고 어디 위치인지 파악하기 쉽게. 그냥 보고 이제 바로 할 수 있겠다. 한번 파괴된 종양이 다시 생성되지 않도록 하여. <laughs> 야, 완전 이제 또 정상화 되게 패치되는 것 같네요. 암흑의 군단에서는 아르케 타일의 점령 시간을 짧게 단축하고 점령 시간 좀 더 빨리 되도록 타일의 위치를 한눈에 식별할 수 있도록 배치. 맞지 않는 아르케 타일의 개수를 줄이고. 아, 이제 타일이 좀 많던데 어제 보니까 오늘 돌 때도 그랬고 타일 개수가 좀 막 많은 그런 데도 있었는데 그것도 아무튼 쉽게 바뀌나 봐요. 자폭병 빼나네. 자폭병 때문에 많이 죽었나 보다. 이게 버니가 아니었으면 다 성가셨을까? 버니로 돌아서 쉽게 저거 하는 거지. 역배열 강화가 저거죠. 지금 막 이상한 너프 막 발려 있어가지고, 이상한 디버프 막 박혀 있어서 역배열이 좋아 보이지가 않았는데 그걸 삭제 예정이래요. 다음 주 목요일 날 된대. 침공 던전의 난이도 조정과 역배열 강화 수정은 다음 주 목요일. 이후에 침공 던전의 matchmaking을 도입하여 침공 이제 매칭도 <laughs> 된다네. 솔플만 되는데. 또한 침공과 침투작전에서 파밍하는 헤일리의 연구재료, 안정화장치, 나선촉매, 드롭률도 상향 조정.
얼마나 상향되지? 그냥 아예 100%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언제 되냐? 저희 개발팀의 의도는 시간이 제한된 계승자분들이라도 침공 던전만으로 평균 12일. 이건 그러니까 의도했던 게 하루에 1회만 접속해서 한두 시간만 하는 사람 기준으로 12일을 걸리도록 해놓은 거래. 그죠? 그 정도 걸릴 것 같았거든. 침공만 깼을 때는. 근데 침공에 많이 하는 사람들은 얻을 수 없게 해놓은 거잖아. 그러나 현재 헤일리 파밍 시간이 너무 길다는 의견을 받아들여 침투작전의 헤일리 연구 재료 드랍률을 상향 조정하도록 합니다. 조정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침투작전에서 더 집중적으로 반복 파밍할 경우 기존보다 약 2배 빠르게 헤일리를 완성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 그럼 드랍률이 2배 정도로 오르는 거예요. 두 판당 하나 나온 돈. <laughs> 그냥 한 판당 하나 나오게 하면 안 돼? 두 판당 하나? 지금은 세네 판에 하나 나오니까. 지금이 한 30%인데 한 5, 60%로 올릴 건가 봐요. 6, 70%? 그 정도? 이거는 토요일에 할 예정이라네. 내일이네. 내일 낮 시간에 패치되겠다 그러면. 이거 되고 나면 헤일리 만들만 하겠다. 지금은 헤일리 개똥망인데 확실히 이런 거 보면 피드백은 되게 빨라. 좋은데 왜 이런 피드백 없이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했던 게 더 좋았을 텐데 왜 항상 뒤늦게 고칠까? 항상 그러네. 왜 항상 출시하고 욕먹고 고치냐고. 처음부터 그냥 좋게 하면 얼마나 좋아. 피드백은 진짜 잘해요. 뭐 문제 있는 거 얘기 듣고 그거 관련된 거 수정된 거. 어저께 패치된 것도 사실 이 침공하고 헤일리랑 이런 거 이 시즌에 추가된 것들 빼고 기존에 있는 거 void 고쳐진 거랑 그 다음 침투 고쳐진 거 그 두 개 완벽하게 정상화 된 거거든. 그 두 개는 진짜 완벽하게 정상화가 됐었어요. 근데 요번 업데이트가 문제가 있었지. 이 두 개. 어쩐지 오늘 공지가 올라올 것 같았는데 진짜 올라오네요. <laughs> 지금 완전히 요번 시즌 업데이트 반응 되게 안 좋아갖고 올라올 것 같았는데 진짜 올라오네.